아까 회원님들 거 봐드리는데 아 좀 너무하시더라. 아 진짜 시간 내서 봐드리는데 질문에 뭐 좀 써달라니까 많은 걸 써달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회원님들 사실 제가 종목, 평단, 손실률, 현금 비중 뭐 요거 요거 겨우 써달라는 건데 이것도 제대로 안 하고 그 본인 편한 대로 이렇게 봐달라고 하시면 생각을 해보세요. 저라고 봐, 아, 그런 건 진짜 봐드리기 싫어요 사실. 이 정도도 관심이 없나? 어, 코인 왜 하시지? 이런 생각 들죠. 주식도 아니고 코인은 이제 상한가가 없어서 더 빡세게 빠지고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일하다가 손절 못했다는 얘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걸어두시면 됩니다. 걸어두시면 돼요. 이거 손절가 지나잖아요. 손절가 지나면 무조건 손절해야 돼요. 지금까지 손절 안 하신 분들 운이 좋게 상승장이라서 살아남으신 거고요. 상승장 아닌데 손절 못 하잖아요. 계좌 개박살 납니다 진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찍히면 저도 손절 못 나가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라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대라도 손절이 나가야 트레이딩이 된다니까. 늦게 보시더라도 무조건 손절이에요. 제가 채팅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바이브가 전달이 잘 안 돼서 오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도 약간 그라데이션 분노를 보여드리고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저는 저는 그래요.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리딩, 코인 리딩에서 저 한 지금 칠 년, 팔 년 차거든요. 팔 년 동안 근데 살아남은 채널이 제가 본 건 저밖에 없어요. 리딩, 이제 정통 리딩만 하는 채널은 뭐 매수가 주고 매도가 주고 시황도 봐드리고 자체 봇도 개발하고 그동안 저희도 많이 업그레이드 했지만 이 팔 년의 기간 동안 버틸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사실 회원님들이 돈을 벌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이게 제가 유지가 돼요. 왜냐면 돈을 못 버는데 일 년 결산을 냈을 때 돈을 못 버는데 누가 어떤 미친놈이 저 새끼 리딩하는데 가입해볼까 이렇게 해요. 여러분들이 돈을 잃으면 나도 이제 수입이 주는 거지. 왜냐면 리딩 가입비가 줄어드니까. 내 투자 소득은 따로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쓴소리도 하고 지랄도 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보면 저도 매출이 떨어지는 거예요. 팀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무조건 버셨으면 좋겠어요. 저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를 위한 거예요. 정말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가입을 해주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거에 되게 예민해요. 저는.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수익 낼 수 있도록 저도 막 지랄할 수밖에 없어. 저라고 이제 저한테 돈을 주고 저한테 서비스를 받는 고객이잖아요. 고객한테 제가 성질 다 부리고 하는 것도 저도 미친놈인 거 알아요. 응, 진짜 미친놈인 거 아는데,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이 수익 내려면 제가 막 안 좋은 습관이라던가 되게 나이브한 태도라던가 그런 걸 제가 입을 댈 수밖에 없어. 그래야지 수익을 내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저를 통해서 구독료 빼고 적어도 구독료의 두 배씩은 다 벌어갔으면 좋겠어요. 매달. 이건 진짜 정말이에요. 제 진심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위해서예요. 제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그렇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셔야 돼요. 그래서 안 좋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오프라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막 이렇게 뭐라고 하고 나서도 되게 미안하죠. 죄송하고. 저도 사람인데. 저 그리고 그렇게 까칠한 성격이 아니에요. 제가 원래 고등학교 때 좀 많이 맞고 다녔고요. 막 빵, 빵도 사오고 이랬던 앤데 갑자기 어느 순간 잘 되면서 이렇게 사람 구실하면서 사는 거지. 제가 남들한테 막 싫은 소리를 잘 못해. 빵이나 사오는 놈이 갑자기 돈 번다고 변해가지고 일진 같이 그렇게 되진 않잖아요. 성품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진짜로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돼요. 아시겠죠? 제가 막 뭐라고 하는 것도 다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사실 나야 돈 벌려면은 다 맞춰주고 다 쓴소리 안 하고 아유 잘하십니다 회원님 맞습니다 최고 이렇게 하면은 더 좋아하실 거 알아. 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돈 벌고요. 저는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 회원님들 수익을 내드리고 싶어요. 많이. 근데 이 진정성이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는 진정성, 여러분들이 아니라. 아시겠죠? 꼭 돈을 버셔야 됩니다. 같이 버셔야 돼요. 그리고 저도 하락장일 때 많이 까지거든요. 특히 작년 오월부터 구월까지 저 오, 육, 칠, 팔, 구 슬럼프라서 오 개월 연속 손실이었어요. 리딩이. 장이 좋았는데도. 근데 상승장 때 확 먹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 먹으신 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등록을 해주셔서 겨우겨우 살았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상승장 때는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아시겠죠? 잘 따라와 주세요. 개인 매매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저도 최대한 많이 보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 진심은 그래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버세요. 그래야지 다음 달 또 등록하시죠. <laughs> 진짜로. 어, 신규 간다. 여러분 오 퍼센트만 더 이제 상승하면 신규 탈출입니다. 신규 탈출하면은 또 현금 비중 십오 퍼센트 생기니까 또 그걸로 물 탈 거 있으면 물 타고. 여러분 아시겠죠? 근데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알트레이어, 싱귤, 일드길드, 갈라, 디비전. 그런데 디비전은 아 좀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어차피 어차피 삼 개월 볼 거임. 이거는 패스하고 이거 십 퍼센트, 이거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갈라 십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싱귤같이 제대로 태워가지고 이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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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십 퍼센트잖아요. 총 요거까지 하면은 오십 퍼센트인데 현금이 오십 남잖아요. 그러면은 이 현금 오십 남는 걸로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이거 이거 두 만약에 더 빠지잖아요. 갈라랑 일드가 더 빠진다고 해볼게요. 일드가 여기서 더 빠져봐야 여기에요. 여기 이 지점 더 빠져봐야 여기라고. 구백팔십 원에서 구백구십 원, 야, 아무튼 천 원 부근이거든요. 저희 일드길드 평단이 천백구십일 원이네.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현재 여기까지 빠진 게 구 퍼센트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지면 십육 퍼센트예요. 그죠? 여기서 남아있는 십오 퍼센트를 더 타면 한 천팔십 원쯤 오겠네. 천팔십 원쯤 오면은 평단이 이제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밀려봐야 또 구 퍼센트 반등하면은 평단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단을 계속 녹일 수 있는 거지. 녹일 수 있는 현금을 차곡차곡 차곡 만드는 거야. 근데 여기서 사실 저희가 반등을 여기까지 기대했지만, 여기까지 기대하고 들어갔지만 여기서 못 미치고 빠질 수 있잖아. 그럼 빠지면 여기서 또 태우는 거예요. 여기서 태우면은 음봉이 계속해서 무한정 음봉이 나올 수는 없다 이거지. 무한정 음봉이 나올 수 없다 치면은 여기서 물을 탔을 때 이 양봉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현금을 계속해서 만들고 물을 타고 여러 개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해서 물을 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다가 또 일드길드도 잘 나왔어. 이게 삼십 퍼센트까지 물이 타졌는데 잘 나왔어. 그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알트레이어랑 갈라야. 그럼 갈라도 또 마찬가지겠지. 갈라가 팔십오 점 팔오잖아요. 지금 평단이 어디냐면 팔십오 점 팔오 여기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십 퍼센트니까 십일 퍼센트 정도 더 올라오긴 해야 돼요. 싱귤이 먼저 천오백오십 원 치고 이게 나가면은 오 퍼센트 정도 갈라를 더 타서 평단을 한 팔십 원 초반대로 맞추고, 갈라가 팔십 원 초반대까지 평단이 온다면은 육 점 오 퍼센트, 육 퍼센트만 상승해도 또 이게 정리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반등이 하나하나씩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 정리 나가면 하나 물타고 하나 정리 나가면 하나 물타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물려있던 종목들을 다 해소를 시키는 거야. 근데 다 해소해 나가고 보면은 우리만 기분 좋은 거지. 왜냐면 비트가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꽂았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꽂았는데 맵 프로토콜 하나 말고는 이렇다 할 그게 없어요. 이건 뭐야? 에이다. 에이다 삼 퍼센트. 이거는 뭐 이거는 좀 덜 아프지. 이거 영 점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내외에서 손절하고 요것만, 요것만 십삼 퍼센트잖아요. 그러면은 이 하락 맞는 동안에 비트코인만 이렇게 하락을 맞았, 맞았는데 십오 퍼센트 하락 맞았는데 알트코인들 심한 거는 빗썸에 있는 알트코인들 반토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난 것도 많고 웬만한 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손절을 다 맞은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끽해봐야 요거예요. 비중 이십 퍼센트 해봐야 이거 이 점 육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요거 해봐야 마이너스 육. 이 두 개 해봐야 총 시드 대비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야, 손실률이. 근데 우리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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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은 거, 트레이더 조 이십 퍼센트 먹었으니까 이 퍼센트, 뭐 싱귤래리티에 또 십 퍼센트 먹었으니까 요것만 해도 삼 퍼센트잖아요. 요 두 개만 해도 요거 상계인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왕 돈 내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럼 저쪽 믿으세요. 믿고 좀 기다려주세요. 일 대 이백십이니까 한 명씩만 질문하셔도 진짜 진이 빠져요. 진이 빠져. 제가 지금 생각보다 보는 게 많죠. 코인마켓캡 들어가서 피오엠 그리, Greed Index 이거 공포 탐욕 지수도 보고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 중에 밈코인이 핫하잖아요. 그럼 밈코인 어떤 게 요즘 좋나, 볼륨이 어떤 게 제일 많나 이런 것도 뭐 도지, 시바이누 이런 거 다 찾아보고요. 페페, 플로키 뭐 이런 거 봉크부터 시작해서 다 찾아보고, 솔라나가 지금 잘 가고 있으니까 솔라나 ecosystem 중에 뭐가 제일 핫한가 이런 것도 찾아봐요. 그 다음에 게이밍 들어가서 게이밍은 또 뭐가 핫하지? 또 거래량 보고 이렇게 찾아보고, 근데 플로키는 아까 밈이었으니까 빼고, 갈라가 지금 상위에 있잖아요, 거래 대금이. 그래서 갈라 넣은 거예요. 뭔 소린지 알겠죠? 근데 샌드박스 이런 거는 게임이 아니라 엔에프티 대장주니까 이것도 빼고, 플레이뎁은 지금 업비트 국내 거래소에서 이렇게 병신짓 하고 있으니까 빼고, 픽셀은 여러분들하고 저도 좀, 좀 안 달아본 거니까 또 빼고, 디센트럴랜드 마나 이것도 엔에프티죠. 빼고, 지엠티 이거 스테픈 아니야? 스테픈 이것도 이제 개쓰레기 중국 애들이 다 망쳐놓은 거니까 빼고, 엑시 인피니티 한번 한물 간 거고, 인도네시아 이거 빼고, 이뮤터블 X 이것도 뭐 인공지능이랑도 같이 엮여 있으니까 빼고, 보는 게 엄청 많아요. 근데 이 많은 것도 매매 방해될까봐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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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시그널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도 분석을 하고. 그래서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좀 믿고 <laughs> 믿어보세요. 그래도 수익 많이 내잖아 저희. 뭐가 그렇게 불안해서, 뭐가 그렇게 불안해서 무슨 코인 어떻게 보세요, 무슨 코인 어떻게 보세요. 전 이거 보기도 바빠요 사실. 저 이거 다 보거든요. 어련히 좋은 게 있으면 어련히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디비전 같이. 제발 믿어주세요. 좀 환장할 것 같아요 요즘 사람이 많아지니까. 살려주십시오. 제발 도와주세요. 아무튼 수익, 전 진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드리려고 별의 별짓 다 하고 있으니까 그것만 좀 알아주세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야 저도 당당하게 이번 달 만약에 지금 현재까지 수익률 이십육 점 팔삼 퍼센트잖아요. 이십칠 퍼센트잖아요. 저도 이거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찍고 시원하게 올리고 싶어요. 기분 좋게. 시드머니 삼천만 원 기준으로 하면 삼십 퍼센트 내면은 거의 수익이 거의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잖아요. 이천만 원이신 분, 이천만 원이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내면은 육백만 원이고 천만 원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면 삼백만 원 수익이잖아요. 그렇게 저, 저도 시원하게 내고 시원하게 구독료 올리고 싶어요. 당당하게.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거고, 아시겠죠? 잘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저도 같이 잘 됩니다. 이게 온갖 요즘 불장 오니까 사짜들이 야, 요즘 좀 심한 게 어떤 거냐면 공포 마케팅이라고 하죠. 공포 마케팅. 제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좀, 좀 심하다 싶었던 게 여기서, 여기서 폭락한대요. 여기서 여기서 비트코인 뭐 일 케이, 십 케이 갈 거니까 사지 말아요. 여기서도 폭락한대요. 여기서도 폭락한대요. 여기서도 비트코인 매수 금지래요. 여기서는 세계 대공황 올 거래요. 여기서는 이제 광기래요. 이거 이십 년에 한 번, 십 년에 한 번 오는 그 비정상적인 장이래요. 혹시 언제 먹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오십 퍼센트가 상승했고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삼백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그럼 도대체 언제 먹어? 이런 조정은요, 이런 조정은 이렇게 상승할 때 이걸 다 먹어야 돼요. 이걸 진짜 다 먹어야 돼요. 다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구간, 그 다음에 이런 구간, 이런 구간, 그 다음에 이런 구간은 힘들었겠고 이런 구간, 이런 구간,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크게 먹을 수 있는 매수 기회는 다섯 번 있었어요. 이 구간들 중에서 적어도 세네 번은 챙겨 먹어야 되는데 그 세네 번 챙겨 먹으려면 이런 조정 나왔을 때 있잖아요. 이런 조정 나왔을 때 덜 아프게 맞는 거, 덜 아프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정비를 해서 덜 아프게 맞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 가야 돼요. 근데 이것 좀 맞았다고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이 만약에 이십이면은 이거 맞았다고 해서 이 맞을 때 손실이 막 마이너스 칠, 팔 이렇게 가면 절대 안 되고 마이너스 일에서 삼으로 끊으면 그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다가 이 조정 맞으면은 플러스 십칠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공황 공황 하잖아요. 공황 공황 하, 하는데 공황이 오면요, 이런 데서 개인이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빠른 손절이거든요. 어? 지지구간 다 깨지네? 이런 데서 손절하면 돼요. 무슨 공황 걱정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르는데 매수 못하고 이래요. 이거 일단 먹은 다음에 지지구간 깨지네? 그럼 여기서만 손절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고 겨우 여기까지 손절했으면 이게 다 우리 건데 이득인데 수익인데. 그러니까 공표 탐욕 마케팅 하시는 분들 거 속지 마세요. 진짜로 진짜로. 숏으로 졸업 못해요. 어차피 졸업하려면 다 롱으로 해야 돼요. 숏으로 손절한 사람은 그 성 뭐 수익 본 사람은 저는 그 대구코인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빼고는 저는 못 봤습니다. 하, 저 오늘 아까 진짜 지금 말하지만 형님들 그거 봐드리다가 현물이 아니라 막 마진 세 배씩 잡으시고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진짜 아, 정말 힘든 힘든 하루였습니다. 어쨌든 다 돌아오는 자리예요. 현물 안 망합니다. 안 망해요. 현물 안 망하니까 좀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